물리적인 rubbing이라고 부드럽게 표현하시긴 했지만 실제로 이태리 타올로 얼굴 때미는 거를 하고 오시는 분들이 최근에도 있었습니다.
네. 나이 좀 있으신 분들.
심지어 이제 10대 청소년들도 그래요.
<laughs> 맞아. 아, 진짜요?
부모님이 이거 하면 낫는다.
네. 고 원장님도 아버지한테 좀 데이지 않으셨나요?
저희도 어렸을 때 얼굴 때밀이 많이 밀었죠.
저 초등학교 때까지 아빠가 이렇게 밀었어요.
<laughs> 그럼요.
이태리 타올. 그거 아니었으면 피부 좀 더 좋았는데.
네, 근데 <laughs>
안녕하세요. 깐달걀 프로젝트 천동욱입니다.
안녕하세요. 깐달걀 프로젝트 고영욱입니다. 저희 깐달걀 프로젝트 참여자 분들 중에 안면홍조로 치료 중이신 이경민님과 그리고 진아리님이 계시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홍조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고 고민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쇼츠로 짧게 안면홍조 이제 스킨케어 하는 방법을 올렸었는데 되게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안면홍조, 그냥 그 중에서도 좀 민감성 피부로 볼 수 있는 주사 피부염의 스킨케어에 관하여서 좀 자세하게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안면홍조라고 하면 말 그대로 얼굴이 빨개지는 현상이라고 알고 있는데 얼굴이 붉어지면 다 안면홍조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닌가요?
네.
안면홍조와 주사피부염이 다른 질환인지 그런 부분. 네.
다르죠. 갑자기 뭐 온도 변화가 있거나 뜨겁거나 매운 음식 먹거나 아니면 감정 기복에 따라서 일종의 신경계 반응이죠. 얼굴이 빨개지는 증상이 나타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걸 이제 외국 용어로 좀 더 많이 쓰죠. 플러싱이라고 저희는 홍조라고 하죠. 다른 문제 없이 정상적으로도 발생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안면 홍조는. 근데 이 주사 피부염은 이러한 홍조 증상이 지속되어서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 좀 문제를 야기하고 피부염 증상이 동반되는 피부 질환이라는 점에서 이제 차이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주사 피부염은 이제 코, 얼굴 이제 많이 발생하는데 생리적 안면 홍조는 얼굴 전체나 목까지 빨개지는 경우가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보통 주사피부염 환자분들이 또 많이 여쭤보시는 게 화장품 어떤 거 써야 되냐 그런 거 많이들 물어보시잖아요.
화장품이란 게 개인 차이가 너무 커요.
그쵸?
저희 환자분들 화장품 교육 민감성 피부 때는 거의 하는데 저희 말이 절대 100% 안 맞아요. 저희가 권하지만 안 맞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서 이 파트에서는 조금 대부분의 경우에서 이제 해당하는 대원칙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화장품 다이어트.
맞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여러 개가 쓰면 쓸수록 사실 변수만 전 늘어난다고 생각해요. 민감성에선. 그리고 두 번째, 최대한 자극 줄이기. 클렌징을 최대한 짧고 순하게 가져가는 거. 그리고 필링이나 닥토 같은 거 절대 안 하는 거. 세 번째는 이게 되게 간과하는 부분이 많은데 기능성 관련된 건 그냥 싹 다 끊는 게 좋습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화장품 성분 중에 저는 가장 효과적이라는 두 성분이 비타민 A랑 C라고 생각하는데 얘네 둘 다 공통적으로 자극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사용 안 하고 디바이스 사용 안 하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조금 의아할 수도 있지만 급성기 때에는 선크림 좀 안 쓰는 게 좋다. 이 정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사 피부염이 생겼을 때 사실상 뭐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맞아. 네.
그러면 skincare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가 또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일단 클렌징부터 조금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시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제 밑밥을 좀 깔고 들어가면 정답이 없습니다. 일반적인 얘기. 일단은 당연히 미온수로 세안을 하는 게 좋고요. 1분에서 3분 안에 그냥 최대한 빨리 끝내는 걸 권해드립니다. 결국에 피부 장벽을 깨는 건 계면활성제가 피부에 얼마나 노출되냐? 그 절대적인 시간이 저는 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본인의 기본적인 피지 분비량이나 화장 습관에 따라서 어떤 세안제를 사용해야 할지는 다 다르지만 일반적인 기준보다 약한 제형 가져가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쉽게 말씀드리면 더 씻어내는 것보다 좀 더 남겨주는 게 낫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 폼 타입이 맞는 피부 타입이라면 겔이나 밀크 타입으로 좀 바꿔보고, 아침에 클렌저를 썼던 분이라면 좀 물세안만 해보고, 이거는 이제 본인에게 맞는 이제 제형이나 횟수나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거 진짜 정답 없는 것 같아요.
클렌징을 했으면 이제 다음 화장품을 바르는 게 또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그렇죠.
네, 보습 단계.
보습 단계죠.
네.
가장 많은 분들이 이제 그냥 교과서처럼 외우고 있으세요. 클렌징하면 뭐 토너하고 뭐 스킨으로 또 뭐 결 정리하고 로션 바르고 이런 식으로 쭉 되어 있죠.
네네. 네네.
생각보다 이런 여러 가지 수의 기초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앞서 말씀드린 대원칙에 따라 화장품 줄이는 게 좋기 때문에 저는 스킨 토너를 특히나 가급적 스킵하고, 본인이 만약에 좀 수분감이 부족하다 그러면 좀 더 글리세린 등의 꾸덕한 제형의 앰플류를 쓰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이게 과학적인 얘기는 아니지만 제 주관적 생각입니다. 네. 가벼운 제형, 좀 분자량이 낮은 스킨 토너 성분들이 민감성에서는 경험적으로 어느 정도 좀 피부 자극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분자량이 낮다는 게 witch hazel 추출물에 들어있는 알코올 이런 것들은 당연히 휘발성이 있으니까 자극감이 있고요. 전에 얘기했던 프로필렌 글라이콜 진짜 많이 쓰는 용매인데 그것도 분자량이 되게 낮거든요. 물론 휘발성이 있다고 보진 않지만 그런 것도 자극감이 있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스킨 토너는 좀 스킵하는 게 일반적으로 좋은 것 같고, 성분 측면에서는 짧게 말씀드리면 아하바 같은 각질 용해 성분, 뭐 알코올 향료 같은 거 주의하라고 잘 알려진 부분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아요. 물리적인 rubbing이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사실 이게 굉장히 안 좋지 않나요?
뭐 물리적인 rubbing이라고 부드럽게 표현하시긴 했지만 실제로 이태리 타올로 얼굴 때미는 걸 하고 오시는 분들이 최근에도 있었습니다.
네. 나이 좀 있으신 분들.
심지어 이제 10대 청소년들도 그래요.
<laughs> 맞아. 아, 진짜요?
이제 부모님이 이거 하면 낫는다 좀 강요를 하시는 부분도 있죠.
네.
그래서
근데 고 원장님도 아버지한테 좀 데이지 않으셨나요?
저희도 어렸을 때 10대 때 얼굴 때밀이 많이 밀었죠.
저 초등학교 때까지 아빠가 이렇게 밀었어요.
<laughs> 그럼요.
이태리 타올. 그거 아니었으면 피부 좀 더 좋았는데.
근데 <laughs> 자, 넘어가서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로션 크림 종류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laughs> 로션인지 크림인지 사실 이게 유분량이 맞나 아니면 수분량이 맞나에 따라 좀 다른 거잖아요. 본인의 피지 분비량이나 이제 계절이나 좀 변동성 있게 사용해야 돼서 콕 집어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제 일반적인 생각은 아까 클렌징을 일반적인 기준보다 좀 더 낮췄다면 보습류는 일반적인 보통 내 state보다 좀 더 유분감 있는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고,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지만 피부 장벽 회복에 도움이 되는 이제 physiological barrier 쪽으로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피부 온도가 높아져 있잖아요. 홍조 자체가 혈관이 확장돼 있으니. 그러면은 수분량이 낮아져요. 그러니까 함수량이 낮기 때문에 좀 더 높은 밀폐 효과가 필요해서 그럴 것 같아요. 실제로 경험적으로 그렇게 도움이 됐었고, 저희 사례 중에선 이경민님은 계절에 따라 제로이드 로션이나 크림 쓰셨고, 진아리님은 라로슈포제였죠. 시카플라스트 밤만 쓰셨죠. 이 두 분 다 경과를 보면 물론 약물이나 시술 저희는 빨리 좋아지게 해야 되니까 한 3개월 안에 거의 다 좋았어요. 근데 그 다음에는 화장품이랑 생활습관만 유지하는데도 홍조 자체는 그렇게 안 나빠져요. 플러싱이나.
그러면 마지막 단계죠. 선크림은 어떻게 발라야 될까요?
일반적인 의견, 그러니까 백탁 현상이 있는 무기자차 선크림, 왜냐면 흡수가 안 되니까 안전하다, 항상 잘 발라라 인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근데 제 생각은 일단 피부가 좋지 않은 급성기 때는 그냥 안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태양볕에서 뭔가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이유가 유기자차는 흡수되어 이제 기능하기 때문에 당연히 어느 정도 자극감이 있고, 안전하다 생각하는 무기자차도 어느 정도 피지 수분 흡착 기능이 있기 때문에 좀 약해져요. 그래서 쓰고 나서 좀 안 좋아진다는 피드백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지만 안정기 때에는 그래도 선크림을 바르는 게 저도 좋다고 생각을 하고, 요새는 우리가 흔히 쓰는 유기자차 성분이 좀 달라요. 국가별로 또 달라요. 근데 저는 요새 우리나라에서 쓰는 유기자차 성분들이 꽤 괜찮다 생각하거든요. 그만큼 피부 자극이 적고 정말 제형이 좋아서 수분감이 되게 많은 제품들도 많아요. 제 환자분들 중에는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 유기자차인데 잘 쓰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제가 권할 때도 많고.
그래서 오늘은 안면홍조와 주사피부염이 있을 때 하면 좋은 skincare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피부과에서 치료를 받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실생활에서의 기본적인 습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skincare만 잘 해주셔도 홍조나 주사 피부염은 꽤 좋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제 물론 급할 때는 약물을 써야겠지만 그 이후에는 유지할 때. 그리고 화장품은 <laughs> 워낙 개인 차이가 크기 때문에 제가 밑밥도 많이 깔았지만 의사들 말도 너무 믿지 말고 본인이 좋은 방식은 어느 정도 좀 찾아보는 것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깐달걀 프로젝트 천동욱 감사합니다.
고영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